사도행전 22장입니다. 바울은 유대인들 의해 로마 총독 벨릭스 아그리파 왕에 대한 변증적 설교를 계속 이어가는 것이죠. 형제들 그리고 여러 아버님들이 나오는데 스테판이 했던 인사말과 같습니다. 지금 그는 자기를 죽이려는 살기등등한 유대인 폭도들 앞에 마주보고 서 있는데요. 그렇지만 형제들이라는 호칭을 사용하여 자기 종족인 유대인들에 대한 사랑을 그리고 여러 아버님들이라고 부름으로써 혹 청중들 가운데 섞여 있을지도 모르는 유대인 통치자들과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존경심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2절에 보면 히브리 말로 더욱 조용해졌다인데 유대인들은 이 배신자가 헬라 말로 연설할 줄 알았는데 거룩한 모국어로 말하자 더욱 조용해졌습니다. 나는 유대인입니다라고 3, 4절에 나오는데 그는 자신을 두 가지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째로는 이 도시에서 자랐으며 가말리엘의 발 아래서 엄격한 교육을 받았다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 대한 열심이 있었다인데요. 태어난 곳은 길리기아 다소이지만 어릴 때부터 거룩한 도시 예루살렘에서 엄격한 종교교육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교육은 12살이 되어 율법의 아들이 되고 난 직후에 시작된 것 같으며 더욱 유대교 사상 가장 위대한 스승들 중인 기말리엘의 발 아래에서 가르침을 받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는 다소에서는 헬라의 문화, 언어, 학문을 접하였고 예루살렘에서는 구약성경 특히 율법에 대해서 철저한 훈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그는 회당에서는 유대인들과 광장과 집, 학원 등에 있어서 이방인들에게 그리고 지역적으로 예루살렘과 모든 로마 제국 안에서 거침없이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이죠. 두 번째로 하나님께 대한 열심이었다는데 그런 열심을 너무나 지나쳤고 광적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을 죽이기까지 핍박하였고 감옥에 집어넣었습니다. 아마도 바울은 이 말을 하면서 스테판의 순교 장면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그때 증인들의 옷을 맡은 것은 자기가 전적으로 그 죽음의 책임을 지겠다는 표식이었을 것입니다. 5절에서 16절까지는 다메섹에서 일어난 일은 사도행전에서 세 번이나 언급되고 있는 것입니다. 다메섹 체험에 대해서는 9장의 주석에 말씀드렸고요. 여기에서는 차이가 있는 부분만 다루려고 하는데 5절 보면 나는 9장에는 3인칭으로 되어 있지만 이곳과 26장에는 1인칭으로 되어 있죠. 정오쯤 매우 밝은 빛이 나오는데 9장에는 언급이 없습니다. 이 하늘의 빛은 정오의 태양광선보다 더 밝고 강력한 초자연적인 빛이었기 때문에 바울은 사흘 동안 눈이 먼 상태에서 지내야만 했다고 합니다. 9장 9절에 보면 그렇습니다. 이 빛은 바울에게만 집중적으로 비쳤던 것 같은데 왜냐하면 함께 있던 사람들은 아무런 이상이 없었고 바울만 눈이 멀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다입니다. 나사렛이란 말은 여기에만 나오고 있죠. 당시 예수라는 이름은 많이 있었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과 구별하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유대인 청중들에게는 나사렛이라는 명칭이 인상 깊게 들렸을 것인데 여기에서는 사울이 핍박했던 그리스도인들과 부활하신 예수님이 동일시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리스도인들이 박해를 당할 때 늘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것은 곧 예수님을 박해하는 것이 됩니다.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오는데 9장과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같이 갔던 사람들은 바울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소리는 못 들었지만 자신들이 이해 못하는 막연한 소리는 들었습니다. 10절에는 주님, 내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가 나옵니다. 9장에는 생략되어 있습니다. 이 물음은 오순절 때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유대인들이 외친 말과 같은 것인데 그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죄를 뉘우쳤고요. 사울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핍박한 죄를 뉘우쳤습니다. 14절과 16절은 9장에는 생략되어 있는데 아나니아가 사울에게 준 메시지 내용은 세 가지였죠. 첫째로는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선택하셔서 자신의 뜻을 깨닫게 하셨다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난 다음 사울은 마침내 하나님께 순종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이렇게 그 의로우신 분을 뵙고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죠. 세 번째로는 사울은 주님을 위해 보고 들은 것을 전하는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일어나 씻어 버리십시오라고 나옵니다. 바울이 그리스도 안에서 체험한 것은 네 가지 사실이 포함되어 있는데 첫째로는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응답하는 것이고, 둘째는 세례를 받고, 세 번째로는 죄용서입니다. 죄를 씻어버리고, 네 번째는 그리스도께 기도고, 반드시 이런 순서로 일어나는 것은 아니지만 참으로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은 누구든지 앞서 네 가지 경험을 하게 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